안녕하세요. 게코랜드 쭈쌤입니다. 어, 오늘은 그 일월 이십, 이십일일 날 있었던 reptile 페어 대구 행사 영상을 좀 짧게 담아왔어요. 그 진작에 올렸어야 되는데, 네, 좀 바빠서 이제서야 올립니다. 그냥 맛보기로 살짝 저희, 저희 부스 아이들만 그냥 살짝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내일은 또 난생처음과 reptile 페어 콜라보하는 행사가 있어요. 수원에서 컨벤션센터 삼 층에서 있으니까, 어, 꽤 규모가 좀 있는 행사 같아요. 네, 업체들도 상당히 많이 참여하니까, 음, 내일 행사도 꼭 구경 오세요. 지금 보여드리는 아이들 대부분이 내일 같이 나가는 아이들이에요. 일단 뭐 대구에서 많이 분양은 안 됐었어요. 어, 대구에서는 제가 한 열, 열 몇 마리였지? 음, 열 몇 마리가 분양됐고, 또 지금 영상에 보이는 아이들 중에 몇 마리 빼고는 대부분 내일 수원 행사에도 데리고 나가니까, 음, 보시고 마음에 드는 아이들이 있으면 내일 꼭 보러 오세요. 어, 일단은 뭐 엠티백이 대표 라인이고 슈퍼스트라이프가 대표 라인이고 하이 퀄리티만, 어, 금액대가 좀 높은 편이에요. 왜냐면 이게 희소성 때문에 개체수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이제 그런 아이들 뭐 물론 하이 퀄리티기도 하고 그런 아이들만 금액대가 좀 높고, 음, 네. 지금 보시는 아이들은, 어, 카푸치노 수컷이고, 일단 파란 스티커가 수컷이고 빨간 스티커가 암컷이고, 노란 스티커가 이제 바닥재 색깔도 동일해요. 노란색 스티커가 미구분이에요. 아직 성별이 안 나온 아이들이에요. 어, 텐저린 트위칼 라인 아이들, 저희 트위칼 라인의 대표 라인이에요. 다이아 벨리, 부모 이름이 다이아 벨리 라인이, 이 친구는 카푸치노, black and white랑 붙인 카푸치노고요. 그리고 이제 일반적인 릴리 미구분 아이들은 뭐 칠만 원에 분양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미구분 저렴한 아이들은 뭐 한 사만 원부터 시작하고 있어요. 굉장히 준수한 퀄리티의 암컷들입니다. 사이즈도 좋고요. 그리고 릴리 암컷들도 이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 정도 하는 릴리 암컷들도 여러 마리 있어요. 요 수컷도 상당히 예쁘죠? 아직 사이즈가 작아서 크면서 더 예뻐질 아이들이에요.
발색이 좀 빠진 아이들도 있지만 뭐 대체적으로 예쁜 아이들입니다. 지금 영상은 이제 대구에서 찍었고 지금 더빙으로 하고 있어서, 어, 제 목소리가 조금 울릴 수 있어요. 이 아이도 상당히 예쁜 메인급 수컷 아이예요. 트위칼이고요. 색감 상당히 좋죠. 이렇게 좀 브리딩용 수컷대는 그래도 금액대가 조금 있지만 어, 일반적으로 입문용으로 그냥 재미로 반려동물로 키우실 수컷들은 삼만 원, 육만 원 균일가 정도 있으니까 음, 내일 수원으로 많이 구경 오세요. 또 한 오십 개 업체 참여하나? 업체 breeder들 많이 참여하니까 또 구경, 그 모든 부스 개체들도 구경하시고 또 다채롭고 예쁜 용품들도 많이 구경 오셨으면 좋겠어요. 제가 좀 다크 계열을 좋아해서 이런 다크 베이스 수컷도 여러 마리 있습니다. 여기 이제 바닥에 이제 뭐 두 겹, 세 겹 쌓아놓은 애들이, 어, 삼만 원, 육만 원 수컷 균일가 존이에요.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부담 없는 분양가로 이런 아이들 키우시면 되는데, 그래도 금액대에 비해서 좀 퀄리티가 괜찮은 아이들이에요. 수컷이 워낙에 많다 보니까 좀 이쁘지만 저렴하게 분양하는 아이들이니까요. 와서 또 예쁜 아이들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음. 자, 요렇게 영상 마무리하고요. 내일 수원 이틀간 토요일 열두 시부터 일곱 시까지, 일요일 열 시부터 여섯 시까지니까 많이 구경들 오세요.